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 아침 부산에서 기차 타고 올라온 소은이라고 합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 맥심을 씹으러 온 유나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섹시 모델로 활동하고 있는 엘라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언제부터 본인이 예쁜 걸
너무 재수없는데요, 갑자기 저.
저는 로즈라고 합니다. 몽골에서 왔어요. 기자 대학 나왔어요.
그러면 몽골에서도 꽤나 엘리트?
아니죠, 선생님. 아니요.
안 했어요. 저 눈만 찝었고 나머지는 자연입니다. 필러도 안 했어요. 사람들이 자꾸만 많이 한 줄 알아가지고 빡쳐요, 진짜. 안 했는데.
네. <laughs> 사실 청심환 먹고 <laughs> 와가지고 촬영 현장 분위기 같은 게 새로운 사람들도 만나고 재밌어 보이더라고요.
많이 떨려요?
솔직히 여자라면 한 번쯤은 좀 꿈꾸지 않을까. <laughs>
이제는 뭐 저한테는 잃을 것이 없고 젊은 나이도 많이 없고 그래서 다 해보고 싶어요.
34이면은 이 참가?
내일 모레 선생님 40인데 <laughs> 여자분들한테는 젊은 나이 그렇게 길지 않잖아요. 예쁜 몸, 예쁜 얼굴은 다 돌아가니까.
라이키를 하다 보니까 너무 저는 아무것도 아닌 거죠. 완전 밑바닥. 그래서 이제 맥심으로 저를 알려보겠다 생각해가지고.
솔직하게 얘기해도 돼요? 몸값을 더 올리려고. 좀 더 돈을 많이 벌려면 뭔가 이렇게 프로필에 타이틀이 있으면 좋잖아요? 머니. <laughs> 그리고 인기.
어릴 때부터 저 시골에 있어서 살아가지고 말 타고 다녔어요. 어렸을 때. 모델 하시는 분들이 되게 예뻐가지고 나도 이런 사람 되겠다.
아니요. 근데 딱히 하고 싶은 거 하는 거에서 크게 뭐라고 안 하시는데 괜찮지 않을까요? <laughs>
소은 씨가 계속 올라가고 있어. 근데 나중에 아신 거야. 나가지 마. 그러면 어떡하실 거예요?
설득해야죠.
설득이 안 돼요.
그러면 아니요, 될 때까지. <laughs> 전체적인 느낌? <laughs> 보조개?
가슴 라인도 보이고 힙 라인, 저는 힙이 조금 남들보다 괜찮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힙 라인을 좀 살리기 위해서 일부러 튀려고. 아니 이것 때문에.
이것 때문인가요? 아니면
튀는 걸 좋아하긴 한데 이것 때문에 이틀 전에 염색했어요.
그런 시간 없었어요, 사실. 공부하면서 돈을 조금 벌고 생활비 벌어야 되니까 사실은 그런 시간 없었어요.
연애할 시간
없었어요.
거짓말 연애 시간이 없었다는 건
없었어요. 그냥 남자들 많이 만났죠.
아, 사귀진 않았다.
그냥 보면 다 고셔요. <laughs> 한국 남자들은 사실은 뭐 키 작고 여기 마른 여자들 좋아하잖아요. 그래서 저렇게 이렇게 예쁘다고 그렇게 보지 않을 것 같아요.
않을 것 같아요.
네. 근데 많이 섹시한다고 해요.
이렇게 하면서 얘기해야 돼.
저는 좀 음골 좋아해요. 완전 다 안 까고 팬티를 입고 뭔가 팬티가 젖은 느낌. <laughs> 그런. 아, 남자들이 좋아하던데요, 이런 거.
우리나라는 좀 틴치 키고 키도 키고 좀 유럽 사이즈 좀 이쁘다고 해요.
그러면 로즈님도
갑주님, 이거 X. 이런 데서 이제 그렇게까지 할 수 있다라는 자신감.
저 SES 유진 닮았다고 누가 친구가 그랬고, <laughs> 모르겠어요. 다 다른 사람 닮았다고 해가지고.
저는 비키니. 네.
이유가 있어요?
수영복 입는 걸 좋아해가지고. 근데 수영은 못합니다. <laughs>
저는 코스튬 top까진 가야죠. <laughs>
저한테는 경쟁자 없을 것 같아요. 나는 나만 경쟁자 하고 싶어요. 왜 나를 어렸을 때 그런 꿈을 꾸었을까?
저는 한 5등까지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.
겸손하네.
<laughs> 3등? 3등.
아, 내가 이거 보여줘야 되는데 준비한 거 있어요?
아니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는 트위치 스트리머였는데 트위치가 망해서 아프리카 BJ 우사기입니다. <laughs>
안녕하세요. 저는 한국무용 선생님을 하고 있는 코코라고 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서울에 사는 24살 신채이라고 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평범하게 회사 다니고 있다가 지금은 디제잉 하고 있는 홍현진이라고 합니다.
제가 요 전에 부상으로 인해 가지고 무용을 가르치는 거 말고는 하지를 못했었거든요. 딱 1년 전에 거의 100kg 가까이 나갔었어요. 미맥콘의 지원도 하고 여러 가지 꿈도 있어서 57kg까지 뺐습니다. <laughs> 전혀 상관없어요. 괜히 애들한테 안 좋은 거 아니야? 라는 말이 나올 리가 없습니다. <laughs> 왜냐면은 제가 대빵이에요. <laughs>
저 편입 공부, 나시를 입고 공부 방송을 했는데 어떻게 공부보다 제 가슴에 좀 더 초점이 맞춰서 사람들이 몸매 때문에 공부에 신경을 못 쓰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몸매 자랑을 해야겠다 생각을 하여서 <laughs> 방송에서 또 이제 리액션으로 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
혹시 저희도 한번 볼 수 있을까요?
네. 제로투.
제로투요?
네.
알겠습니다.
제가 춤은 좀 못 추는데 <laughs> 표정이 섹시해가지고
혹시 그럼 카메라에 대고.
나 지금 완전 하고 싶어 이런 표정? <laughs> 죄송합니다.
저는 이제 보통 패션 신생 모델들 해외 패션 위크에 나가기 위한 포트폴리오를 저랑 같이 작업을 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떤 생일 파티에 갔었는데 사진작가 겸 패션 마케터로 이제 그런 신분으로 갔었죠. 좀 유명하신 분들이 많이 오던 자리였어요. 이제 저한테 말을 안 거시더라고요. 그래서 솔직히 말하면 많이 속상했죠. 열심히 살았는데 남들은 저한테 아무런 관심이 없으니까 <laughs> 네, 좀 그랬습니다.
네, 뭐 좀 이 정도면은 내가 배우가 될 수 있겠다 싶을 때 본격적으로 하려고 지금은 지망만 하고 있습니다.
저는 항상 이런 어떤 작품을 만드는 게 즐겁다고 생각을 했는데 제가 빛나는 모습이 좀 더 저랑 잘 어울리고 제가 하고 싶은 방향이다라는 거를 이제 깨달았어요. 그 첫 번째로 이제 디제잉을 먼저 시작을 했고 그 다음 이제 미스 맥심 콘테스트에 나와서 하는 걸 이제 그 두 번째로.
제가 트위치에서 항상 귀여운 캐릭터를 맡고 있는데 사실 저는 섹시하거든요. 그래서 저의 섹시한 면을 너무 보여드리고 싶어서 빨리 도전해야겠다.
제가 전에 인터넷 방송을 좀 했었었는데 시청자분들이 너는 외모도 예쁘고 몸매도 좋은데 춤이나 노래나 이런 것도 한번 배워봐라. 근데
사진 찍을 때 일단은 작가님들이 찍을 때마다 와, 너무 이쁜데? 너무 섹시한데? 와, 미쳤는데? 이 말 들을 때마다 희열을 느껴요. 아, 역시 난 섹시해. <laughs> 약간 이런 느낌. 난 귀엽지 않아. 난 섹시한 사람이 맞았어.
어렸을 때는 배우 이효리님을 좀 닮았다고 했었고 고등학교 때 살이 좀 급격하게 많이 쪘었던 적이 있었어요. 급식을 많이 먹었거든요, 제가. 근데
저는 궁뎅이인 것 같습니다. <laughs> 제가 궁뎅이가 좀 타고난 것 같습니다.
저는 골반이랑 수술하지 않은 가슴. 제가 지금 살이 빠져가지고 잘 재보진 않았는데 D, C, D 정도 되는 것 같고, 제가 궁금해서 여기를 어제 재봤어요. 저 여기 40인치더라고요.
일단 마음이 많이 넓고요. <laughs> 얼굴만 귀엽지 몸매는 귀엽진 않거든요. <laughs>
예뻐서요. <laughs> 제일 제 몸매 라인이 많이 드러나는 걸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.
약간 <laughs> 큐티 섹시?
큐티 섹시면 귀여움 결국 어필하겠다 아닌가요?
그 삼촌들이 얼굴 보면서 너무 귀여운데? 몸매 보면서 약간 배덕감이 들 정도로 와, 씨, 너무 섹시한데? 이 귀여운 얼굴인데 이렇게 섹시함을 느껴도 되나? 하는 그 느낌을 보여드리고 싶어요.
저는 제가 화장을 아예 싹 지우고 조금 연하게 하면은 제가 좀 고등학생 같다라는 <laughs> 술집 가면은 무조건 신분증 검사를 하고 저 때문에. 그래서 진짜 정말 어려 보이는, 뭔지 아시죠? 약간 그런 느낌으로 화보를 한번 찍어보고 싶습니다.
비키니 화보를 찍어보고 싶습니다. 다 보여줄 수 있으니까 뭔가. <laughs>
이왕 나온 거 우승해야죠. <laughs>
저는 솔직히 끝까지 가보고 싶긴 한데 끝까지 가봐야겠다는 생각으로 임하고 싶습니다.
저희 이제 카메라 테스트 한번 해볼까 하는데.
네.
네.
뭐 해야 되지? 옷을 너무 심플한 걸 입어가지고. <laughs>
이거 벗어도 돼요?
안에 뭐 입으셨어요?
이게 네.
입으셨으면 괜찮아요.
3, 2, 1.
그러면은 아이고, 안 되겠다.
저희 마지막으로 그냥 편하게 대회에 임하는 각오.
잘 모르시겠지만 저는 핑크입니다. 핑크, all pink. <laughs> 알면서.